이거 SCP들 진짜 잘했는데 쌍둥이하고 73이 치고는. <laughs> 진짜 초반에 그 뭐라고 해야 돼? 다 그 저염군 다 휩쓸어 놨는데.
아무것도 저 아무것도 못했어요. 저 불사 갇혀가지고 문 열어달라고 그 불사 버튼 누르고 있었는데
<laughs> 이게 조합 차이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조합발.
열어주셨네요.
계속 실수네.
또시야 또수.
풀방이다 풀방.
안돼, 내 파밍 장소야.
아, 지랄 막 내 거.
잠깐만요.
잠깐만, 제가 두고 물고 있어. 잠깐만요.
내가 먹을래.
아, 가져, 가져. 내 거 아니야, 내 거 아니었네. 가져, 가져.
뭐야, 아무것도 없어.
이거 실화임?
GR방 buff 좀.
어?
망했어요, 저는. 없어요.
어?
Attention, all personnel.
어, 뭐가 있다, 뭐가 있다.
Zone decontamination process will occur in T-minus 15 minutes. All biological substances must
앞으로 가봐요. 가장 용감한 사람이 앞으로 가봐요.
땅콩.
저 겁쟁이라서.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nice.
겁나 용감해. 겁나 용감해.
아니야, 설마?
와, 만만해 보이는데 너무 이거? 너무 약해 보이시는데, 땅콩님? 너무 약한데?
이제 꺾이면 침묵 시작하는 거예요.
맞아요. 친구 온 거 아니야 이거?
뭐 왔어요, 뭐 왔어요, 뭐 왔어요.
뒤에 공사구, 뒤에 공사구, 공사구.
공사구라고? 왜 구있어?
공사구 106.
왜 구있어 여기?
뭔 가강이야 지금. 공사구.
때리지 마요, 때리지 마.
잘하면 가도 피강 나오는데? 뭐야 뭐야?
선택지가 있는
도망가. 안 오는데?
안에 사람 있어요. 없어졌는데 애들?
근데 지금 그 A 쪽에 049랑 79, 아니 73, 73.
위로 올라가죠. 가강 하시죠 그냥 이거. 반대로 돌았나 땅콩이? 아까 우리 위쪽에 가드 두 명 있었는데 걔들하고 마주쳤나봐요.
땅콩 그 A로 갔어요. 그 49랑 7, 73이 거기로 가가지고 지금 94 못 가요.
갑시다 그럼. 어 뭐야?
나이스.
아 과학자 나이스인데?
왜 가서 왼쪽? 뒤 문 열렸는데?
뭐야, 뭐야, 뭐야.
어?
죄수 너무 많은데?
뭐야?
감당 안 돼요?
죄수 너무 많은데?
세상의 끝에서 만난 죄수들.
나갔나 벌써?
SCP-106 contained successfully by
그냥 안 나갔어요.
뭐
science personnel.
체포 흔적이 있는데 아래쪽에?
봤다고 뜨는데요, 방금?
죽여요, 죽여, 빨리 죽여.
아니 왜?
173 뭐야?
아, 뭐야, 이거.
173인데?
땅콩 왔는데?
방금 봤다고 떴는데.
173이다.
그럼 49 땅콩?
아, 173이 오면은 아, 애매한데. 일단
카드 있지 않아요? 카드? 카드 있지 않나?
카드 있어요. 과학자가 있긴 한데.
어, 과학자 어딨어요? 과학 두 명 다 여기 있는데?
아,
길 왜 있다고 해?
있다고 할 수도 있고.
오오오 하나 가셨는데 벌써?
여기
과학자, 과학자.
A라도 열어, A라도 열어, A라도 열어.
진짜 확실해요?
또 꼭
아이, 확실해, 확실해, 확실해.
죄수 뛰면 바로 쏴요.
이래야 돼요?
뛰면 바로 쏴요.
진짜,
아니,
그냥 여기 있다.
진짜, 진짜 이렇게 된
173부터 죽고
훈왕이 빨리 열어요.
열어 열어.
빨리
아, 나 빨리 하고.
몇 개월 만이에요?
과학자를 체포하는 수가 있어요.
어 뭐야 나 아닌데?
뭐야.
어?
죽여, 죽여.
몇 개월 만이에요?
아니, 닫아봐요. 게이트 닫아봐요.
진짜.
아니 요즘 가드들이 빈틈이 없어가지고 그 잡혀 나가요.
머리, 피 깎아놔, 피 깎아놔.
이렇게 막 꼼짝꼼짝할 수 없게 잡혀 나가요.
이거
진짜 몇 개월 만이에요?
피 깎아놔요. 빨리 깎아놔.
아니 안 왔어. 진짜 아무것도 안 왔어. 이거 MT 봤잖아 이거 봐.
아, 아니네, 아니네.
진정해 진정해.
이분은 뭔죄야. 죄송합니다.
Mobile Task Force Unit Epsilon 11,
실수가 아니었어. 내 실수래. 고의가 아니었어.
뱀매치님 이거 그냥 죽이자.
designated Oscar 15, has entered the facility.
뭐야 제가 풀린.
뭘 죽여요.
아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All remaining personnel are advised to proceed with standard
아, 이 사람 진짜 몇 개월 만에 나오는 거야.
아니 그 체포도구 있지 않아요?
evacuation protocols until
이 사람 몇 개월 만에.
아니, 없어요. 그딴 거 버려요, 일단.
MTF Squad reaches your destination.
저기 저 아까 체포도구 있던데?
<laughs> 버리고 시작해가지고.
Awaiting recontainment of 3 SCP
아, 일단은 갑시다.
어 체포 와준다 와준다.
subjects.
죄수들 뭉쳐서 못 나가게 막아요.
라라라라
뭐야 아무도 체포 안 해주는데?
다 싸 죽여버려.
라라라 라라라. 기다려요.
선택받았다.
아, 순서대로 나갑니다.
떨어져요, 떨어져요, 떨어져요.
아니 왜요? 제가 저 아는 사람이 아는 사람.
점점 인코스 파고 있어요.
아 이거 습관.
점점 인코스 파고 있어.
이게 가까우니까.
인코스 파고 있어요. 아웃 돌아, 아웃 돌아, 아웃 돌아.
파이진님.
예.
까먹었어요.
네, 잘했어.
갑시다, 그냥.
잘했어, 잘했어. 체포 풀어봐요.
붙지 마요, 붙지 마요.
네? 체포 풀어라고요?
지금은 치킨 게임 한번 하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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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 사람 내 사람
체포 풀어라고요?
치킨 게임 한번 하죠, 이거.
그냥 가요, 그냥 그냥 가, 그냥 가.
어떻게 나온다만.
치킨 게임 합시다.
체포 풀라고요?
여기서 풀어, 여기서 풀어. 치킨 게임에, 어? <laughs> 어, 죽여.
아, 왜요, 왜요, 왜요?
어, 진짜 죽었는데?
파이진님, 체포 풀었어, 체포 풀었어, 체포 풀었어.
어? 와, 이거 체포캐? <laughs> 바로 앞에서?
뜸들이지 마, 뜸들이지
<laughs>
믿었어요, 그건?
이거 사건의 전말이 어떻게 되죠, 여러분? 잠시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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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수가 계속 안 나가고 뜸들이길래 <laughs> 그냥 머리만 쏜.
그 A씨가 살해당했습니다.
이 180도로 돌려줘요.
나갔는데, 79? 79 나갔어요.
자,
와, 왜 그래?
<laughs> 내가 사실 스파이였다. <laughs>
성치 않는 닉네임이 뭐였는데요?
체포의 사고 준비. 체포의 사고 준비.
확인.
저게 들려요? 지금 안 들리던데, 나.
가짜.
소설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라.
오피스 쪽에 73 있지 않았어요?
두 개짜리 사고. 나이스 어그로.
SCP-049 contained successfully.
파이진님.
이거 나이스.
Containment Unit Hotel 1.
와, 어그로 잘했어요. 땅콩 있어, 땅콩. 땅콩만 남았는데?
아니, 너무 쉽게 끝나면 안 된다. 나 이거 시간 걸렸대. 아.
땅콩, 핵방, 아, 조심. 아, 갑자기 끝나야죠.
뭐야, 저쪽 그쪽이야?
저기? 이거 레일건방 좀 해주세요, 지휘관님. 레일건방.
오케이.
어, 과학자구나.
어딨죠?
이쪽 어디에요?
한번 내려와.
이쪽.
이거 버튼 내가 누른 거 아닌데?
레일건방 이쪽이에요, 이쪽.
그냥 가요, 그럼.
그 체크포인트 쪽으로 오시면 돼요, 체크포인트 쪽.
아, 오케이. 체크포인트 쪽으로 갈게요.
체크포인트 쪽에서 이쪽이요, 이쪽. 예, 레일건방 이쪽.
오케이, 오케이. 확인. 자,
있어요, 있어?
아래 땅콩, 아래 땅콩, 아래 땅콩.
뭐야, 이거 나이스.
해파 땅콩, 해파 땅콩, 해파 땅콩. 뭐야, 뭐야, 뭐야.
다 들어와요, 다 들어와요, 다 들어와.
뭐야, 뭐야.
내리고.
다 들어와.
아, 오케이, 오케이. 수류탄.
아. 파이진님.
예, 갑시다.
1초 카운터 좋았죠?
173째.
딱!
아, 씨.
아이고야.
뒤도는 새도 없다, 진짜.
아래 있어요.
홍월님 이거 배신자네.
아, 들어가요, 그냥.
이거 안 내렸네.
아, 너무 느린데?
아.
아, 괜찮아요. 못 당할 테니까. 그런데, 금방 들어가요.
아, 진짜 왜 이거는 진짜 전설이다.
야, 몸빵 예술이었다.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아, 레일건.
SCP-1.
이제 롤.